그게 무엇이냐?
국수를 만들 재료입니다.
보아하니 옥수수 가루를 물에 끓인 듯하구나.
예, 맞습니다. 아시다시피 이것은 옥수수 가루를 물에 끓인 것입니다. 눌러붙지 않게 잘 끓인 이것을 구멍이 뚫린 박바가지에 옮겨 담은 뒤 이렇게 눌러주면 맛있는 옥수수 국수가 뽑아져 나오게 된다고요.
어? 이게 뭐야? 흉측하게 생겨서는 꼭 올챙이 같잖아.
맞습니다. 이 국수 이름이 올챙이 국수예요.
뭐? 올챙이 국수?
어서 가서 국물 한 사발만 가져오너라.
하지만 예.
과제는 시간 내에, 즉 2초가 다 탈 때까지 준비된 식재료로 가장 자신 있는 요리를 만드는 것이다. 시간 내에 완성 못하거나 재료를 남기면 감점 대상이 된다. 자, 시작하도록! 이 아이는 몇 가지를 해내는구먼. 하나도 하기 힘든 이 시간에.
어?
네 자리는 저기다. 시간이 얼마 없으니 서두르거라.
고맙습니다.
인자 시작해서 밥을 맹글 수 있을까?
저기.
어? 뭐 필요한 거 있으면 가져가.
괜찮겠어?
물론.
그럼 밀가루 좀 빌릴 수 있을까?
그럼.
쟤 할 수 없을걸.
맞아. 시간 내에 밥이 될 리가 없지.
<laughs> 경쟁자 하나 줄었으니 우리야 좋지 뭐.
이제 조금 조금만 더 있으면 돼. 됐어. 이제 압력만 빼면 돼.
아니, 이게 도대체...
그게 그러니까...
이게 뭐냐?
조금이라도 온기를 더 간직하려고 재료로 뚜껑을 만들어 덮었습니다.
다음. 이게 다란 말이냐?
<laughs> 원래 음식이란 게요, 눈으로 한번 맛으로 한번 보는 걸 아나요. 일단 맛 한번 보시란 게요.
맛있군.
이 아이는 음식을 하는 것만큼이나 담아내는 것도 중요하다는 걸 잘 아는 아이야. 눈을 즐겁게 해주고 있어.
너
뭐?
제가 만든 호박선, 제가 만든 삼색묵, 제가 만든 잡채. 네가 만든 게 하나도 없잖아.
무슨 소리야. 난 정정당당하게 하나씩 얻어온 거라고.
그건 진짜 네 실력이 아니잖아.
거저 얻는 것도 능력이다 뭐.
말도 안 돼.
아니, 이걸 다 너 혼자서 한 것이냐?
예, 제가 할 줄 아는 게 썰기, 다지기, 채치기밖에 없어서요. 죽여주십시오.
아까 밥을 먹어봤는데요. 확실히 맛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모두 함께 힘을 합쳐 노력하면 분명히 군졸들이 기뻐할 만한 요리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딴 거 대충대충 하면 돼.
에?
여기선 아무런 희망이 없으니까 열심히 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여기로 보내진 궁녀들은 모두 잘못을 해서 쫓겨난 거야. 다시 수라간으로 돌아간 궁녀는 아직까지 없었다고.
저는 반드시 수라간으로 돌아갈 거예요. 저쪽에 있는 것도 씻으면 되는 거죠?
뭐 하는 거니?
아, 군졸들에게 줄 간식을 만들고 있어요.
아유, 세상에나 이 귀한 거를!
이런 거 해봐야 알아주는 사람 하나도 없어.
그냥 제가 좋아서 만드는 거예요. 정성을 다해서 만든 요리니까 다들 맛있게 먹어줄 거예요.
아, 맛은 있네. 그래봤자 소용은 없겠지만.
맛있게 먹어주려나? 또 안 먹었네요.
너랑 상관없잖아.
왜 상관이 없어요? 이게 내 일인데요. 과자만이라도 한번 먹어봐요. 이건 매작과 이건
시끄러워. 난 맛없는 건 절대로 안 먹는다니까.
먹지도 않으면서 뭐가 맛없다는 거예요.
여기 식사는 몽땅 다 맛이 없다고.
그렇게 안 먹다간 쓰러질 거예요.
소용없댔잖아. 그만큼 불신이 깊다는 거겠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예 만든 음식입니다.
아, 이것은...
자, 드셔보세요. 아유, <laughs> 어서요.
먹었다. 지성이가 밥을 먹었어.
맛있다. 엄마가 해주시던 밥맛이야. 어머니 잘 계실까? 엄마가 보고 싶어.
이제 어쩌지?
밥상에 냉수만 올릴 수도 없는 일이고. 분한 거.
창이야! 가뜩이나 재료가 모자란 판에 그거마저 먹어버리면 어떡해? 된장이라도 있어야 국을 끓이든 찌개를 하든 할 거 아니야.
이게 버릇이 돼갖고.
아, 그래! 이거야! 고마워, 창이야.
아, 도대체 이걸 어디다 쓴다는 거야?
꼭 쓸 데가 있어서요. 감사합니다.
뭔지 일단 내봐라.
예, 곧.
아휴, 이런 게 바로 밥고문이로구나.
그러게 말이네. 들어갈 자리가 있어야 먹든 말든 할 게 아닌가.
아이, 이게 뭐냐?
조기살과 각종 야채를 된장과 매운 조미료에 버무린 유곽이옵니다.
배가 불러 더 이상 먹기가 힘들었는데 일이 간단하니 우리야 좋다만.
근데 조개 껍질이 영.
일단 맛을 보시란 게요. 드시고 나서 더 달라고 해도 못 드려요.
그러냐?
후식이라고 생각하고 맛만 보십시다.
아,
어? 이럴 수가.
왜 그러나?
조개살과 야채가 살살 씹히는 게 밥도둑이 따로 없네 그려.
그렇게 맛있는가? 그렇게 말했어.
다행이다 장금아.
응, 하지만 이제 시작인걸.
아무도 안 계세요?
어서 오세요.
방 있나?
예.
배고파요. 빨리 밥부터 주세요.
이게 제주도 바닷가에서만 맛볼 수 있다는 옥돔구이구나.
앞뒤로 참기름을 살짝 발라서 숯불 위에 구워야 제맛이 난다지.
맛있다.
나쁘진 않네.
아, 잘 먹었다.
음식이 아주 제대로야. 좋아 좋아.
입가심으로 수정과를 준비했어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있게 드셔주시니 저도 기쁘네요.
뭐? 요리 대결?
우리가 힘을 합치면 대륙 주막을 이길 수 있어요.
왜 그런 걸 당신 멋대로 정하는 거야? 만약에 지기라도 하면 어떻게 할 건데?
아니, 분명히...
해보자. 이대로 그냥 주저앉을 수는 없잖아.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최선을 다해보기로 해요.
재료가 별로 안 좋은데요. 상관없어. 어차피 우리가 이길 테니까. <laughs>
우리가 가진 건 이게 다예요.
마마님, 도와주세요.
사정은 딱하지만 어명을 수행하라 내려진 돈을 다른 일에 쓸 수는 없다. 이건 네 스스로 해결을 해야 할 것 같구나.
하지만... 연잎이 참 많네. 저 연잎으로 뭘 만들 수 없을까?
만들 수 있어요.
어? 만들 수 있다고요?
시간이 없어요. 해가 중천에 뜨기 전에 어서 해야 돼요. 좀 도와줘요.
이걸로 뭘 만드는데요?
찰밥 좀 줄래요?
아, 그렇구나.
저런 방법도 있었군.
뭐 하는 거예요?
연잎을 갈아서 부쳐 먹던 생각이 나서요.
그래요? 그런 건 처음 보는데.
밥을 연잎으로 싸서 쪄봤는데 먹어봐.
어? 아, 와, 맛있다.
아, 정말? <laughs> 내가 해냈다.
어떡해, 누렇게 삭아버렸어.
그럼 된 거예요.
어? 어.
연엽식혜가 완성됐어요. <laughs> 마셔봐요.
아, 맛있다.
<laughs> 입안이 개운해지죠?
신기하다.
<laughs>
그게 요리냐?
아시다시피 저흰 식재료를 구할 수가 없어서 연못의 연잎으로 여러 가지 요리를 만들어봤어요.
지금부터 시합을 시작하겠습니다. 야, 역시 맛이야.
진짜 맛있구만. 야, 이거 먹을수록 입맛이 당기네.
연잎밥은 향이 정말 좋구만. 응? <laughs>
이 연잎전도 맛있네.
이 쌈밥도 맛있어.
야.
이건 뭐지? 야, 입안이 아주 개운해지는구만.
아니, 그런데 도대체 그게 뭐야?
이건 연잎 속에 찰밥을 넣고 햇빛을 받아 삭힌 연엽식혜예요. 맛과 향이 뛰어난 음식으로 앞으로 저희 주막의 별미가 될 겁니다.
정말 맛있네. 그럼 지금부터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누나, 우리가 이겼어요.
우리가 다시 주막문을 열 수 있게 됐어요.
아니, 이건 도둑 맞았던 보찜이잖아.
누나, 장금이 누나 고마웠어요.
고마워요. 잘 가요.